아우 졸려.
이런 명곡을 들으면서 졸릴 수가 있다고?
거지 노래만 들으니까 졸리지.
<laughs> 눈물이 나야지, 눈물이.
다시 브이로그 열심히 찍어야 되는데.
내일 갈 때 꼭 찍자.
아우 졸려. 그러니까 내일 꼭 찍어야 돼. 내일 저는 막달 검사 하고 대학원 면접을 봅니다. 몇 시지?
지금 일곱 시 오십사 분.
돼지야.
이뻐, 이뻐.
예쁘긴 뭐가 예뻐.
베트남도 귀여워.
완전 지금 얼굴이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데. 막달 검사도 무섭고 면접도 무서워. 아, 왜 고대냐고 하면 뭐라고 해야 돼?
고대가 옛날부터 우상이었던 거야.
아. 고객님 오셨고 샴푸 하시고 오셨어요? 어이가 없네. 성실하게 해. 진짜 안, 잘 안 찍게 되네.
찍는 게 어디야?
<laughs>
찍는 게 어디야?
오늘부터 내안경이라고 해야겠는데.
안 돼요, 눈 아파져.
어때?
어, 지적이야.
지적이진 않고 좀 웃긴 것 같은데. 제왕 수술에 대한 설명도 들어야 되고. 아무튼 두 시간 정도 걸릴 거라고 하셨으니까 피 뽑고 이러는 거 걱정되는데.
내가 같이 가잖아.
뭐 큰 도움은 안 되지만.
내가 내 피해 줄게.
오빠 에이비형이잖아. 에이비형이랑 비형 수혈돼?
안 되지. 받는 건 아닌데 주는 건 아니야.
뭐야. 뭐야. 오늘도 어김없이 공차에 왔습니다. 다 뭐예요? 오늘 이거 처방받았어요. 압박 스타킹. 그리고 내일 떼, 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피 뽑고 오줌 빼고 심전도 검사하고 가슴 엑스레이 찍었습니다. 근데 가슴 엑스레이 찍을 때 그거 들었던 거 알아?
설명 들어봐. 응.
그 팔, 그 뭐야, 얼차려 팔하고 뒤로 납 들고 있었다. 납?
나?
납주머니? 어.
왜?
그 엑스레이 선 통, 아니, 엑스레이 선 통과 못하게 한다고?
가슴 딱 되려고?
배 쪽에 엑스레이 통과 못하게 한다고.
어.
너무 피곤해. 어제 잠을 못 자서.
그래서
우왕, 다들 고대 대딩들이 되고 싶어서 여기 온 건가? 너무 귀엽군.
음, 귀엽거든?
내가 좋을 때라고?
그럼
하지만 저들은 모르겠지? 내가 좋을 때라는 걸?
그러니까 지나고 나서야 아는 거지.
근데 난 지금이 더 좋아.
진짜?
응.
왜? 그럴 줄 알았지.
반했지, 방금?
멋있었어. 대학교 때 여보를 만났으면 좋았을 텐데.
그럼 백 퍼센트 헤어졌지. 진짜 백 퍼센트 헤어졌지, 대학생 때 우리 만났으면은. 나 성격 더 나빴고 오빠는 더 눈치가 없었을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무슨십니까? 강형욱 씨한테 물어보고 싶어.
알려줘.
여보를 정복하고 싶은가 봐. 오빠를 갖고 싶은 거지.
알려줘.
이 남자 내가 갖겠어. 이런 거 아닐까? <laughs>
똥꼬도 남자야. 음. 똥꼬요.
왜 이러는 걸까? 오빠가 아파 보이는 거 아닐까?
음. 똥꼬요. 음.
아파 보이면 핥아준대.
똥꼬요. 똥꼬야. 음. 알려줘, 똥꼬요. 음. 똥꼬요, 음.
와, 진짜 언제까지 하냐? 어우, 더러워. <laughs> 하나도 안 부럽다, 오빠.
수수. 음. 음.
가져버리겠대, 오빠를. 오늘은 고대에 이어 연대 면접을 보는 날입니다. 나도 캠퍼스 좀 예쁜 학교 다녀보고 싶어. 한예종은 진짜 캠퍼스가
고대가 이쁜 것 같아, 영대가 이쁜 것 같아.
음, 십이월을 맞아서 그 다이어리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광고 아니고요. 그냥 어, 한번 써보라고 보내주셨는데 또 저희 구독자분들 세 분을 추첨해서 다이어리를 보내주신다고 해요. 심지어는 이게 각인, 이니셜 각인이 돼서 구독자분들 당첨된 분들이 그 다이어리 업체에 원하시는 이니셜 말씀하시면 각인도 해주신다고 합니다. 모델 세 개 정도를 받아봤고 그중에 제가 나눔하고 싶은 모델 하나 고르면 돼요. 근데 주변에 지금 다이어리를 열심히 쓰는 가족이 저희 어머님, <laughs> 시어머니밖에 없어가지고 어머님 다이어리 드리려고 합니다.
좋아하시겠다.
좋아하시겠지?
이제 시작.
<laughs> 도와드려줘.
어, 이거 너무 고급스럽다.
네?
어, 이건 그린인 것 같고, 요거는 자주색인 것 같고, 요건 파랑인 것 같고.
맞아, 맞아. 아이고, 예쁘다. 네, 어머니 뜯어보세요.
어우, 이거 세 개를 다 뜯어도 돼?
그쵸, 그쵸.
누구 줄 사람 따로 없어?
오, 없어요. 다 뜯고 마음에 드시는 거
어, 마음에 드시는 거 할까?
응.
고르면 돼요.
어, 그러면
<laughs>
<laughs> 아, 제가 일부러 안 뜯어보고 와가지고 안에 내지가 다 다르다 그래가지고.
고맙지. 어,
어머, 예쁘다.
어, 어, 너무 예쁘다.
아, 예쁘다.
예쁘다.
고급스럽다.
네, 그거.
음,
어머!
어머, 어,
음, 어, 뭐야.
예쁘다. 그니까.
색깔 이거 너무 이쁘다.
그니까. 오빠도 하나 해라.
아니, 재질이 아예 다른데?
어, 완전 달라. 다 달라.
이거는,
어, 이 스타일도 다르네.
응, 다르다.
이거는, 이건 이거다.
어, 나는 지금 벌써 요, 요, 요걸로 정했어.
그니까. 아, 좋아요, 좋아요.
약간 스웨이드 느낌 나네.
어, 그러네, 그러네.
그니까 너무 예쁜데요?
어.
오. 대단하시군요.
갑자기 더 열심히 하는 것 같다?
착하게 착하게.
옷들을, 옷가지들을 삶으려고 합니다. 손수건도. 잘하고 있어?
응.
베이킹소다로도 닦아야 돼?
응, 이거 한번 또, 응.
식용유로도 하고?
식용유로 하고 세제로 하고 그다음 베이킹소다로 한번 닦고.
응. 집에서 불 나는 것 같아. 와우. 뭐 넣고 끓인 거라고?
베이킹소다.
오빠 나 힘들어서 못 사겠어.
저희가
<laughs> 똥꼬야, 아빠 괴롭히지 마. 아빠 출산 가방 싸잖아. 아이고, 우리 남편 잘하네요. 본인 옷이 되게 많네. 맛있어?
진짜 맛없어. 억지로 먹고 있어.
미쳤다. 모로코 사 강 간다고?
<laughs>
음식 앞에서 이렇게 얌전한 이유는 <laughs> 오늘 산책을 많이 하셨기 때문이죠.
뿌듯하다.
똥꼬야, 떡볶이 안 땡겨? 안 달려들어, 안 달려들어. 지금 지쳤거든. <laughs> 귀여워.